한때 소비자는 왕이라는 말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 말이 유행했던 시대에는 실제로 소비자들이 제대로 대접을 받지 못하고 품질 불량 상품, 개량 속이기 등 각종 사기적인 판매 행위로 인해 많은 불만을 갖던 시기였습니다. 하지만 소비자보호법의 제정, 소비자원의 설립, 소비자단체의 활동, 기업의 노력, 소비자 역량 강화 등으로 인해 이제 더 이상 소비자가 100% 약자의 입장이라고 하기는 어려운 시기입니다.
블랙 consumer라는 주제지만 각자의 관점으로 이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될지를 논의해 보기 위해서 이 시간이 만들어졌습니다. 함께 잘 갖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게 논의하고 대처 방안을 얘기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지, 그냥 웬만하면 그냥 고객 좋게 그 보상해드리는 게 고객 입장에서도 더 바라시는 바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?
그러니까 앞에서 살펴봤듯이 과도한 보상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보상 비용이 늘어나게 돼서 결국에는 선량한 고객들에게 그 비용이 전가된다는 게 또 큰 문제고요. 요즘은 또 이런 고객 접점 직원들을 감정 노동자라고 해서 이들의 인권을 존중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선량한 직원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문제, 또 그다음에 앞에 말한 그런 고객 보호, 또 이런 사회적 비용에 따른 낭비를 제거하는 거, 뭐 이런 이유들 때문에 블랙 컨슈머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
와.